두 번째, 설정충 인드라와 시대정신이 함께하는 역사, 경제, 철학놀이. 그래서 뭐 이 친구 설정충 이미지죠. 톰 맥도날드. 음, 철학이 쉽다. 세계 최초 인드라 육하원칙 인간론 딱 이렇게 하니까 또 세 가지 유형 딱 이러면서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시대정신이. 자, Who are you? 갑자기 딩고 스타일의 Who are you 튀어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범신론 얘기를 하더라고, 시대정신님이. 근데 어, 보통 스피노자는 범신론이 아니라 어, 범신론과 만유재신론, 예, 만유재신론과 범신론 차이가 있어요. 범신론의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이 범신론과 어, 만유재신론 차이가 있습니다. 범신론은 모든 것에 신이 있다. 예. 근데 이제 스피노자의 만유재신론은 어떤 거냐면, 예, 이 인드라가 스피노자하고 또 누구지? 그 갑자기 예, 스피노자하고 대립했던 라이프치, 라이프, 예, 라이프니츠. 예, 라이프니츠는 항상 주장하는 게 기존에 기독교에서 주장하는 예, 세상 저 너머에 신이 있다. 예, 근데 반면에 스피노자는 예, 세상, 세상이 있다. 예, 근데 범신론의 특징은 세상이 신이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만유재신론은 예, 세상보다 세상에 예, 세상보다 초, 초월한 존재를 인정하지만 예, 동시, 그 라이프니츠의 그거보다는 예, 세상을 더 가까이 한다. 그래서 이, 예, 간단하게 얘기해서 예, 이거 막 어렵잖아. 골치 아프고 뭐 라이프니츠가 뭐고 스피노자가 뭐고 다 필요 없고 예, 신이 우리 옆에 있냐. 아, 이렇게 막 어려울 때 신이 좀 도와주지 않냐. 그런 불만이 많잖아. 우리 나타샤도 예, 모태신앙인데 신이 안 도와줘. 이렇게 인생이 꼬여. 예? 그러니까 옆에 있어주지 않으니까 신을 덜 믿게 되는 거죠. 이런 어떤 전통적인 과제에서 특히 근대에 들어서서 더 많은 어떤 예, 불만, 신에 대한 불만이 등장한 거죠. 예, 여기에 대해서 스피노자는 예, 이거는 그 비판이 아니에요. 엄밀하게 보면 신은 아, 스피노자는 뭘 얘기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은 이 세상과 같이 한다. 세상을 아름답게 보자. 이런 차원이거든요. 예, 그래서 스피노자에서 이 칸트, 스피노, 예, 스피노자, 칸트 이렇게 다 아인슈타인까지 연결되는 개념이에요. 이게.
그래서 범신론과는 다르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대정신님이 아, 범신론으로 다 묶어버리지 말고, 예, 어, 니체나 스피노자나 다 다른 생각이다. 예, 그냥 불교의 범신론, 힌두교의 범신론에 그 범주에 어, 이런 스피노자나 이런 예, 그런 걸 좀 엮으시면은 곤란한 면이 있습니다. 예, 지금 뭐 힌두교가 강력하긴 한데, 예, 제가 볼 때는 예, 저는 힌두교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 저는 모든 종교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는데, 예, 흰, 저는 예, 절대 진리는 없다고 생각해요. 절대 진리. 아니, 신 외에는 절대 진리가 없, 다 상대 진리. 힌두교도 상대 진리에 불과하다. 예, 인격신도 상대 진리고, 예, 자연신도 상대 진리죠. 과학도 상대 진리고, 오직 유일한 것은 절대 진리라는 건 신이에요. 그거 외에는 다 상대 진리고, 그렇다면 다 상대 진리 중에서 예, 무엇이 그러면 그냥 다 상대 진리니까 무, 예, 거짓과 무슨 구분이 되냐? 비교 우위에 통해서 비교 우위. 예, A라는 상대 진리와 B라는 상대 진리가 있으면 B가 여러 가지 면에서 예, A보다 예, 잘 맞는다. 어, 그럼 인정해 주는 거고. 그렇지만 A가 B보다 잘 맞는다고 그래서 A가 절대 진리인 것은 아니란 얘기죠. 예, 요, 요 면만 생각하시면 된다. 네, 바가바드 기타. 하여튼 간에 저는 힌두교를 싫어하지는 않는데, 아, 거기서 요즘 막 뭐 매트릭스에서 맨날 그 영화가, 매트릭스 영화가 이것던 힌두교 영화였다. 홍보 영화였다. 아, 완전한 건 없어, 세상에. 예, 끼워 맞추기고, 예, 저는, 예, 너무, 예를 들어서 이 시대에 잘 맞는 어떤 신학 사상이 있다든가, 예를 들어서, 예, 그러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백 년이 지나잖아요. 예, 오늘날에 맞춰서 제일 합리적으로 잘 설명한 것일지라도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백 년이 지나면 시대가 변하니까, 예, 이, 이 백 년 후에는 이 백 년 오늘 현재 수준에서 가장 잘 딱딱 잘 맞춘, 예, 그런 것이, 예, 누구보다도 더 모순되게, 예, 좀 이렇게 엉터리로 보일 가능성이 크다 이거죠. 예, 지금 좀 딱딱 맞는다고 해서 왜, 예, 절대 진리라고 볼 수는 없다. 예, 그러면서 이 어떤 상대 진리를 내세우는 사람들은 늘 갈망하는 게, 예, 완전함을, 예, 절대 진리나 절대 진리는 아니지만 절대 진리인 것 신양 행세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진리와 상대 진리를 짝꿍시키면, 예, 뭔가 이렇게 절대 진리 비스무리한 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말장난하는 거예요. 예, 이거는 결코 종합되는 게 아니에요. 예, 절대 진리와 상대 진리는 종합될 수가 없어요. 절대 진리는 절대 진리고 상대 진리는 상대 진리일 뿐이에요. 근데 예, 철학이든 종교든 예, 요거를 예, 막 섞어 예, 섞어가지고 예, 절대 진리양 말하는 것일 뿐이다. 그렇게만 이해하시고, 그래서 인드라가 제시하는 게 칠십팔 대 이십이인 겁니다. 예, 칠십팔 퍼센트 정도는 예, 어떻게 어디다 둬야 될까요? 칠십팔 퍼센트는 예, 절대 진리에 두시면 돼요. 신에게 두시면 돼요. 나머지 이십이 퍼센트, 이 칠십팔 퍼센트를 절대 진리에 두면 예, 흔들릴, 흔들릴 수가 없어요. 어떤 말, 귀가 어떤 달콤한 얘기가 들어와도 아, 그건 일시적인 거고 환상이야. 이렇게 딱 생각하면 돼요. 근데 환상도 그럴듯한 환상이잖아. 그럼 이걸 무조건 환상이라고 무시하다가는 세상 어떻게 살아? 예. 그러니까 이십이 퍼센트는 예, 보이는 대로 예, 상대 진리 중에서 비교위가 좋은 거 예, 이런 걸로 따지면 되겠습니다. 구규본론이 예, 절대 진리가 아니잖아요. 인드라 주장하는 거. 예, 인드라의 구규본론, 마자세론 이거 다 상대 진리지 예, 절대 진리 아닙니다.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안에서 예, 좀 남들, 남들이 주장하는 거에 비해서 비교 우위가 있다. 이 정도면 인드라 만족하는 거다. 그렇다고 해서 구규본론이나 와자세가 완전한 거 아니잖아요. 예, 완전할 수도 없고 예, 딱 그 정도예요. 예. 근데 이거를 막 절대 진리하고 막 그렇게 해보려는 시도 자체가 인드라 볼 때는 그거는 마니교적 발상. 이게 여기서 다 반쪽일성, 히틀러, 다의 파시즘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예, 절대 진리이냐 사기치는 거. 이거에 여기서 파시즘, 이 마니교가 막 시켰다 했다 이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매력적인 거죠. 노베스타는 절대 진리는 인간이 영원히 알 수 없으니까 거기서 무한한 상상력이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태네님, 어, 뭐 여지껏 철학 이야기 하실 때 방송 터진 적 한 번도 없네요. 케빈 코인 이야기할 때 터졌어. 아이가 철학, 아, 또 이제 태네님 철학 얘기하니까 졸립다 이거죠. 알았습니다. 예, 빨리 진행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아, 자, 뭐 이건 우리 칸트, 칸트 인드라가 이제 헤겔을 포기하면 칸트로 돌아가죠. 그래서 칸트를 중시합니다. 인드라는 칸트, 경험론과 칸트. 그래서 이거는 여기 오 분 뚝딱, 요 분이 정리를 참 잘해요. 이거 보시면 답이 나와.
예, 보시면 되고, 예, 어이, 칸트 책 하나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이거 오 분 책 딱, 예, 책도 낸다는데 잘 정리했어요. 예, 논술학원, 강남 논술학원 수준 되겠습니다. 예, 쫙 보시면 아예 딱 나와요. 그리고 이제, 아, 이 칸트에게서 인드라가 딱 한마디만 한다면 칸트의 윤리학, 실천이성 비판. 윤리학은 뭐냐면 종교가 다루는 윤리학이죠. 예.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가 문제가 아니라 착한 사람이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예. 모든 인간이 행복해졌으면 좋겠다가 칸트의 과제가 아니라 착한 사람이, 착한 사람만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이게 칸트의 주제예요. 실천이성. 문제는 칸트가 존재론, 예? 이 순수 이성 비판에서 신에 대해서 불가지론, 우리가 잘 알듯이 신을 모른다. 실체라는 건 인간이 알 수가 없다. 예. 잃어버렸단 말이야. 신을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칸트가, 예? 이 착한 사람이 행복해져야만 하는 이유, 이걸 강조하려니까, 예. 필연성이, 착한 사람은 반드시 행복해지는가, 여기에 대해서 칸트는 그 누구보다도, 예, 필연성을 주장하고 싶었던 거예요. 착한 사람은 반드시 행복해진다. 이게 칸트가 주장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필연성을 뭘로 증명해? 칸트로서는 신에는 없었던 거예요. 예, 신께서 명상, 명령하셨다. 착한 사람은 반드시 행복해진다. 이렇게 갑자기, 예, 알 수 없다는 신으로부터 갑자기 신을 딱 가져와가지고, 예? 헤겔이, 저, 저, 칸트가 착한 사람은 반드시 행복해집니다. 이래버렸어. 칸트가. 이해가 되셨죠? 네. 테네님, 테넷은 착해요. 그건 테넷 좀 행복하게 해주세요. 아, 저 인드라 칸트 좋아해요. 자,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 칸트가 이제 뭐 이렇게 보면, 예? 어, 지난번에도 그 숫자석에서, 아, 이 어떤 저 자이파시오들의 어떤 대화 방식이 그렇더라고요. 예. 그러면 나 미국 존나 싫어하는데, 뭐 미국, 미, 미국만 싫어하면 그래도 인드라가 그냥 넘어갔는데, 예. 나 미국하고 영국 무진장 싫어한대. 자기가 파리 좀 한 일 년 유학 다녀왔대요. 그리고 정세균을 지지한대. 예. 그래서 정세균이 집권하면은 뭐 좀 떡고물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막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이 공통점이 뭐냐면 굉장히 무엇을 이 대화할 때, 예, 같은 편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대화 방법이에요. 지난번에 이게 페미스러운 어떤 그런 꼴페미스러운 걔네들도 하는 방식이 그건데, 어, 동지적 의식을 갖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굉장히 먼저 전제부터, 예, 나는 광화문 광장에 나간 그 좀 데모하는 사람들 싫어. 예, 이런 식으로 먼저 전제를 그렇게 둬요. 예, 싫다. 예, 미국 싫다. 영국 싫다. 예, 그 다음에 칸트 싫다. 이런 식으로. 칸트는 싫지만, 예, 칸트가 어, 뭐 예를 들면 루소한테 영향을 받았다. 이런 식으로. 얘네들은 또 루소를 중시하거든요. 왜냐하면 루소가, 예, 인드라가 프랑스, 예, 프리메이슨과 프랑스 혁명사 이렇게 얘기할 때 루소 로베스피에르거든요. 예, 루소 로베스피에르. 예, 그럼 유물론을 칸트도, 그래서 이 칸트하고 루소하고 연결시키면서 헤겔을 만들고 헤겔에서 막스가 나오게끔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는 그 도식화에서만 얘네들은 헤겔, 저 칸트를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칸트 무슨 뭐 규칙적인 인간 칸트가 딱 한 번 시간을 멈추, 멈췄는데 그게 에밀을 읽고서다. 루소의 에밀을. 이런 식으로 애들이 이 감성적인 부분을 건드려서 이, 예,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예, 이런 식으로 얘들이 이빨을 깐다 이거예요. 예, 본질은 회피한 채. 본질은 회피한 채. 그럼 본질이 뭐냐? 칸트가 왜 루소에 대해서, 예? 그냥 프랑스 사람 아니야. 칸트는 독일 사람이고. 예. 왜 루소에 대해서 그러한 얘기를 했느냐? 바로 이, 예, 칸트의 고민. 착한 사람이 행복해져야만 한다. 이 필연성을 발견하려면 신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신을. 신을 이해해야 되려면 신은 불가지론이야. 예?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 뭔가 계기가 필요한 거예요. 자기 철학에 스스로, 얘, 이 똑똑한 친구이기 때문에 철학이, 저 칸트가. 근데 그때, 예, 발견한 사람이 원래는, 예, 루소가 아니라, 예, 스웨덴보리 신비주의자였어요. 예, 스웨덴보리 신비주의자 아닙니까? 천국은 있다, 신은 있다. 그리고 스웨덴보리가 말한 대로 됐단 말이야. 예언이 맞았어요. 스웨덴 사람 스웨덴보리. <laughs> 예? 수, 신비주의자인데, 예? 천국을 봤다. 신을 만났다. 성, 저 구약에 나오는, 예? 그 사람처럼 하여튼 간에.
예, 구라로 보기에는 너무나 리얼하거든요. 어쨌든 칸트가 이 스웨덴보리에 관심이 있었다 이거예요. 문제는. 예, 근데 자기한테 일어나지 않은 사건. 스웨덴보리에게만 일어난 사건이고 칸트에게는 그런 기적은 전혀 내려주지 않았어요. 칸트는 당연히 스웨덴보리에 대해서 열등감을 가질 수밖에 없죠. 예, 칸트는 어쨌든 보편성을 추구해야 되니까 나한테 일어나지 않는 과제에서 근사치를 찾는 거죠. 스웨덴보리에 대한 열등감이 루소로 간 거죠. 왜냐? 루소 역시도 신비주의였기 때문이죠. 신비주의. 예, 스웨덴보리도 신비주의고 루소도 신비주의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얘기한다면 이 칸트하고 볼테르, 프리메이슨이죠. 프랑스 프리메이슨. 예, 둘이 볼 뻔했는데 이 칸트가 볼테르나 어, 디드로 백과전서파 프리메이슨이죠. 거기하고는 관계를 예, 거리를 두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왜일까요? 예, 이게 딱 독일 철학 분위기거든. 이 백과전서파나 볼테르는 예, 볼테르는 어떤 사람이냐면 예, 프리메이슨이지만 예, 동양의 유학을, 유교를 높이 평가했어요. 완전 정도전이에요. 정도전. 예, 말하자면 볼테르는 정도전이야. 칸트는 정도전을 하고 예, 좋아하지 않았어요. 예, 그럼 칸트가 어떤 사람이냐? 이율곡 같은 사람이에요. 말하자면 이율곡, 율곡. 예, 어려서 젊었을 때 예, 방황해가지고 불교에도 잠시 탐닉했던 율곡이 그런 사람이잖아요. 예, 그런 사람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칸트는. 그래서 예, 반면에 이제 그저 이 어, 이 라이프니츠는 볼테르와 달리 라이프니츠는 도교를 또 좋아했죠. 도교, 도교. 예. 예. 저 세상 바깥에 신선이 살고 있는 도교. 예. 예. 세상 저 너머에 있는 신, 하나님. 예. 라이프니츠와 <laughs> 도교가 또 연결이 돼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예, 인드라가 강조하는 건 루소가 기원이 아니라 루소 이전에 프랑스 낭만주의, 중세시대 때 인드라 강조하는 베르나르두스, 예, 사랑의 신앙, 예, 너무 교리적으로 부정신학, 예, 독일식으로 예, 부정해, 부정해, 예, 신이라는 거 지금 있는 신을 다 부정해. 그러면 진정한 신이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부정신학의 예, 보다는 예, 교리는 그만하면 됐다. 뭐 수천 년 지나봐야 예, 알지도 못하는 신, 예, 절대 진리인데 그거 갖고 뭐 부정한다고 뭐 새로운 게 절대 진정한 신이냐. 예, 다 그런 거 필요 없고 우리 소박하게 살자. 예, 베르나르두스 어? 교황 될 수도 있었는데 인기, 인기 많아서 교황도 마다하고 예, 노동하고 예? 수도사가 예? 자기가 직접 노동하고 사랑하고 약간 기적도 있었대요. 아, 그런 식으로 한 거예요. 신비주의 다른 거 없어. 예? 사랑하자. 그래서 이 긍정의 철학이다. 이거. 예? 칸트도 그렇고 베르나르도스도 그렇고 루소도 원래는 그런 면에서 긍정적인 면이 많은데 이거를 잘파시오들이 예, 증오의 정치로 이 루소나 칸트를 호출해서 예, 하는 것은 예, 내가 볼 때는 커다란 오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태니님 맞습니다. 칸트는 자신이 불행했기 때문에 착한 자가 행복해지는 것을 꿈꾼 것. 우리 태니님 생각이, 아, 오늘부터 태니님은 칸트 철학하세요. 예, 칸트가 딱 맞아. 태니님. 예. 예, 규칙적인 인간, 칸트. 예. 그래서 스웨덴보리 예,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거 없어요. 그래서 공부한 분은 이런 거 보시면 돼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뭐, 아, 난 인드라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예, 어, 과거에는, 예, 과거에는 저 힌두교에도 흥미가 있었고, 뭐 막 그 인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아, 예, 인드라라는 아이디를 인드라가 몰랐잖아. 인드라라는 이름을 몰랐다는데 갑자기 꿈에서 인드라로 해라 뭐 이래가지고 인드라가 된 다음에 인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도 철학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했는데, 아, 요즘 관심이 없어요. 인도 철학에 대해서. 예, 관심이 없어요. <laughs> 이해해 주세요. 아, 저는 아, 인도 철학 관심 없습니다. 그냥 다 구라 같아. <laughs> 한마디로. <laughs> 이렇게 제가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아, 너무 막, 예. 그냥 술에 술 탄 듯 물에 술 탄 듯 다, 예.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우리 시대정신님 여러분. 그 다음에.